네, 안녕하세요. 빨간집입니다. 네, 청약통장 있는 분들 예금담보대출을 통해 가지고 어, 대출을 받아서 다른 은행에 어, 금리가 높은 데 옮겨서 어, 차익을 얻는 그런 방법이 있다고 하는데, 네, 그래서 좀 찾아봤습니다. 실제 이게 할 만한 건지, 괜히 뭐 인건비가, 인건비도 안 빠지는 짓인지. 네. 일단 기본적으로 청약통장은 일 점 팔 퍼센트밖에 되지 않아요. 통장이 그 금리가 뭐 이거는 예전부터 그랬는데 금리가 낮을 때는 이게 유리했겠지만, 어, 현재는 금리가 너무 오르다 보니까는 뭐 예금도 굉장히 많이 올라가지고 뭐 청약통장에 있는 돈이 사실 손해가 나는 거죠. 보통 청약통장에 적게는 몇백만 원, 많게는 뭐 이천만 원 이상 보유하고 있는데, 어, 뭐 이천만 원 기준으로 편의상, 네, 일천만 원 기준으로 네, 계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음, 참고로 가장 많은 청약통장에 있는 네, 국민은행이죠. 케이비청약, 어, 담보대출이죠. 담보대출 상품이고, 네, 이 금리가 어떻게 정해지냐면은 코픽스 십이 개월 기준으로 플러스 가산금리 일 점 삼 퍼센트 정도가 더해가지고 네, 최종 금리가 네, 적용이 됩니다. 네, 요거는 뭐 신잔액인지 신규인지는 은행에 다시 여쭤보셔야 되는데 일단은 높은 금리로 계산할 거고요. 그러면은 기준금리는 지금 이게 아니기 때문에 기준금리는 네, 코픽스 신규 기준 네, 십일월 사일자 기준으로 네, 삼 점 사 퍼센트고요. 거기 플러스 일 점 삼 퍼센트 하면은 네, 삼 점 칠 퍼센트 정도로 네, 대출을 빌릴 수가 있는 거예요. 담보대출을 있다 그러면은 일천만 원을 빌렸다 그러면은 삼십칠만 원의 네, 이자가, 어, 발생하는 거고요. 이 돈을 일천만 원을 빌려서 네, 일금융권에, 어, 빌렸다 다시 담보 예금을 맡겼다 그러면 오 퍼센트인데, 어, 저축은행 같은 데 맡기면은 네, 네, 육 퍼센트까지는 가능하죠. 육 퍼센트면은 결론은 지금 육 퍼센트인데 문제는 여기서 이자, 이자 소득세를 내야 됩니다. 그게 육 퍼센트가 아니죠. 여기서 육 퍼센트에 십오 점 사 퍼센트를 빼야 되기 때문에 실제적으로는 내가 받을 수 있는 돈은 오 점 삼 퍼센트밖에 안 되는 거죠. 오 점 삼 퍼센트. 아까 전에 내야 되는 돈은 사 점 칠 퍼센트. 네, 오 점 삼 퍼센트, 사 점 칠 퍼센트. 그러면은 영 점 일 년에 영 점 육 퍼센트를 네, 이자를 추가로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거고, 저축은행은 오천만 원까지 보장이 되니까 뭐 오천만 원까지 청약 통장에 있는 분은 없을 테고요. 자, 그러면 일천만 원 기준으로 네, 청약통장 담보대출을 실행해가지고 은행에 옮겨서 예금을 해가지고 일 년 있다 찾는다 그러면은 네, 육만 원의 네, 수익이 생기는 거죠. 그 다시 해지할 때는 뭐 인터넷으로 이거 담보대출 실행할 때는 네, 인터넷으로 되는 데도 있고 안 되는 데도 있으니까 뭐 시간상의 손실도 발생할 테고, 근데 문제가 금리가 지금 올랐을 때, 어, 예금과 담보대출 사이가 갭이 크지만은 떨어진다 그러면 이 갭이 어느 정도 줄어들겠죠. 그렇다면 육만 원도 육만 원 안 되는데 향후 전망이 일 년 사이에 일 년 내에 금리가 떨어질 거라고 예상이 된다 그러면은 네, 지금 육만 원 수익도 못 올리는 거고요. 이 정도 유지를 한다 그러면은 육만 원 수익을 일천만 원당 네, <laughs> 더 낼 수가 있는 거죠. 네, 그렇게 쓱 썩 걸리는, 끌리는 네, 조건은 사실 아닙니다. 네, 뭐 한 이천만 원 돼가지고 네, 십이만 원 정도 된다 그러면은 그것도 좀 그렇죠, 사실. 네, 나중에 뭐 금리 문제도 발생할 수 있고 나중에 뭐 그런데 이런 금리 차를 이용해 가지고 어, 우리가 귀찮아하는 그런 부분을 이용해 가지고 은행에서는 네, 일 인당 뭐 십만 원씩 추가 수익을 낸다 그러면은 백만 명, 이백만 명이라 그러면은 그 금액이 백만 명이 십만 원이면 천억이고 이백만 명 십만 원이면 이백억이죠. 그런 어마어마한 수익을 금융권에서 내는 이유가 그런 데 있는 거죠, 사실상. 하여튼 청약 통장의 네, 금액이 몇 천만 원 이상 많다 그러면은 네, 한번 은행에 전화해서 어, 각 은행마다 조금씩 틀려요. 한 일 퍼센트 정도, 네, 추가 이자가 일 퍼센트 정도 되는 데도 있으니까, 그런데 알아보시고 잘 알아보시면은 조금은 공돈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, 네, 근데 뭐 몇백만 원, 천만 원 언더는 네, <laughs> 그닥이죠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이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